여기가 유령이 나온다는 이발소인가 봐. 들어가 보자.
에, 무서운데?
무섭긴. 나만 믿어.
저 둘을 봐. 겁도 없어. 성큼성큼 들어오잖아. 우리가 나설 때야 바로 할로윈 괴물들. 아우 괴물들의 밤. 아우 할로윈 데이 나이트. 아우 괴물들의 밤.
드라큘라 브레드!
썩은 우유 윌크,
유령 신부 초코,
지옥의 사냥개 소시지.
우리들이 나서면 누구든 무서워하지.
모르겠다고? 잘 봐. 하나, 둘, 야!
뭐야, 진짜 무서운 거 아니야?
그럼 그렇지. 이렇게 안 무서운 할로윈 괴물이 어딨어?
<laughs> 이 정도는 돼야 하는 거 아니야?
아우 괴물들의 밤. 아우 할로윈 데이 나이트. 아우 오늘은 할로윈.